아몬으로부터 벗어나야 한다. 신경삭을 끊어라!
칼라와 하나다.
칼라가 없으면 무엇이 우릴 기다립니까?
자유.
사실 이 주제를 일찍 다뤘어야 했는데 탈룸버스에 필요한 커스텀 픽 모으는 게 쉽지 않았거든요. 데미지는 반토막 났지만 팔콘 쿨감 삼십 퍼센트는 여전히 무시 못할 옵션이라 어줍잖은 커스텀으로 바꿔봐야 팔콘 횟수만 줄어요. 룸버스 너프 이후에도 여전히 쓰고 계신 분들도 많기도 하고요. 오늘의 탈룸버스 캐릭은 출혈 메카, 귀걸이와 목걸이를 준비했고 반지는 내성 이슈로 대기 중에 있습니다. 팔콘 횟수가 줄긴 했지만 데미지는 십 퍼센트가량 세졌네요. 다만 사용 횟수가 이 회나 줄었는데 실제로도 써보면 역체감이 심하긴 합니다. 횟수도 챙기면서 데미지도 올리려면 숲마벨이든 숲마반이든 최소 하나는 필요할 것 같아요. 아직 반지는 안 껴봤지만 던담에 넣어보니 훨씬 세지긴 합니다. 결론은 삼 점 오 유효 이상의 커스텀을 구했다면 탈룸버스를 하는 게 맞지만 사용 횟수가 줄어들면 역체감도 심하니 팔콘 쿨타임을 줄여줄 커스텀 픽을 구하는 게 좋겠습니다.